대식가. 아이 뭐야, 난 한다고 안 했어요 아저씨. 아이 정말 한다고 안 <laughs> 했는데. 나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내일 할라 했단 말이야. 강제 진행을 해버리네. 크겠지? 저 친구 힘이라면 부술 것 같은데. 하지만 두 개라면 어떨까? 이 두 개가 더가 아니네? 더 있잖아. 하지만 세 개는 어떨까? 네 개는 어떻지? 다섯 개는 어떻지? 여섯 개는 어떻지? 이 정도면 그냥 못 오는 거 아니야? 아, 방울소리. 아이씨, 나 롱락했어. 계속 막아봅시다. 뭐 계속 막으라고 있는 것 같으니까. 가져갈 건 가져가고, 이건 열고. 아이 느리다. 닫고. 여기가 길이 맞나? 물 빼는 건가? 아니면은 아, 저쪽 열리는 거구나. 아, 오케이. 아, 벌써 금방인가 보네. 도망가 도망가. 다스케테. 여러분 문은 잘 닫고 다닙시다. 아이 또? 재질이 나쁜데? 근데 이거 가까이 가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. 아이 거꾸로 왔네. 반대였어. 젠장. 나한테 머리 아프겠다.
아, 어? 어라? 점점 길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게 돼버리네. 근데 제가 우는 소리랑 반대로 가면 되겠죠? 아이, 저 우는 소리랑 반대로 가면 되겠죠? 아, 아까 거기 아닌가? 아이, 왜 자꾸 그래? 그만해. 여기 열고? 뭐 슬라이딩 없나? 슬라이딩 있으면 멋있을 텐데. 슉 하고 가는 거. 아이, 또! 어? 뭐 나중에 읽으려고. 뭐야. 아, 마우스가 나갔었나? 나중에 읽으려고 ESC 누른 건데. 멈춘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얼씨구? 앞에 게 닿는 거였구나. 그럼 앞에서 온다는 소린가? 아니겠죠? 갑시다. 아하, 맞네. 좀 이렇게 예상은 틀리지 않나 몰라. 날 보내주세요. 날 보내주세요. 근데 이건 뭐지? 받는 건가? 쟤는 여기 어떻게 올라나? 막 점프해서 오진 않겠지? 너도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<laughs> 건너서 오니 설마? <laughs> 아니 진짜야? 그거 하나하나 건너서 와? 아, 너도 참 힘들게 산다. 아니 저 괴물이 저거 건너오는 게 너무 <laughs> 하찮다.
오케이, 오케이. 다 와간다. 여기가 길인가? 내려오는구나. 어디까지 왔니, 친구야? 저기 있네. 아직 한참 멀었네. 하하. 하하, 이씨. 하하, 뭐 없어? 없어? 아, 뛰어내려. 없으면 내려가야지. 갑시다. 아, 거울이 안 써지네? 세상에. 뭐야, 거울 쓰고 갈 줄 알았는데. 또야, 또? 아이, 정말. 또 머리 박는다, 저거. 반대편에서 열고 와야 되나 보네요. 그러네. 어우, 거의 다 왔잖아. 안 돼, 잡혔다! 아, 체크포인트가 어디서부터지? 여기서부터? 여기가 어디냐? 아, 여기서부터구나. 오케이. 바꿔주고, 내려주고, 내려주고. 이게 내가 안 내리고 와서 제가 빨리 왔구나. 내려주고, 아, 이건 올려주고. 으차, 내려주고. 아, 안 보여. 이게 뭐지? 어? 따라가, 따라가? 따라와? 오케이, 오케이. 내려주고. 너무 빠른데?
올려주고 내려주고. 또 기다려주네. 친절한 구체네. 내려주고. 아, 올려주고. 아, 근데 이제 슬슬 배고프다. 오호, 소리 봐. 사실 이 구체를 따라가는 게 잘못된 방법인 건 아니겠죠? <laughs> 막 우리를 괴물한테 유인하는 구체라든지. 내리고. 긴박한 걸. 오, 다 왔다. 이젠 진짜겠지. 설마. 양아치 같은 놈이 또. 아, 이 양아치 같은 놈. 근데 문이 열렸네? 그거 의어하던 친구도, 아, 있네. 있네. <laughs> 없네 할라 그랬는데, 있네. 섬광탄! 아이고. 뛰어 내려야겠지? 날 지켜준 거야? 두근. <laughs> 두근, 두근. 괜찮나? 너를 죽이려고 하다니 미안하군. 어이, 그 라이터로 불 좀 빌려줄 수 있나? 이거 그건가? 갈 땐 가더라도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? 그래, 갈 땐 가더라도 한 대 정도는 피고 가시죠. 아니, 진짜 한 대 정도 피고 가잖아? 뭐야? <laughs> 아니. 나쁘지 않군. 어째서 그렇게까지 나를 도와주는 거야? 그래. 저쪽 세계에 두고 온 아내의 모습이 보여. 어? 나 여자였어? 아, 오케이. <clears throat> 나 여자였던 걸로.
나의 아내, 즉 너의 할머니 말이야. 아, 할머니 닮았단 소리였어? 아이, 뭐야. 아, 그럼 할아버지? 어? 나는 옛날에 이곳에 휘말려 왔을 때 병에 걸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었어. 하지만 임신한 아내를 만나고 싶다는 일념으로 출구를 찾았지. 그리고 그 괴물 소녀를 만난 거야. 그녀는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고 했어. 그리고 나는 약에 의존한다는 생각으로 이 가면을 썼지. 하지만 그 대가는 어마어마했어. 가면을 쓴 순간 말도 안 되는 힘이 몸속에서 끓어올라 의식을 마구 뒤집어 엎어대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감도 안 잡혔어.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같이 출구를 찾고 있었던 동료들을 전부 죽여버리고 말았더군. 그 일이 있고 나서 세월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. 나는 계속 혼자서 기회를 노리고 있었지. 끓어오르는 힘을 잠재우며 자아를 잃고 다시 누군가를 죽이게 될까봐 겁이 났던 거야.
だが、いや、
하지만 드디어 드디어 죽은 녀석들의 몫까지 그 괴물에게 한 방 먹여줄 수 있게 되었어.
死んだあいつらに、
너 덕분이다. 슬슬 한계인 것 같군.
この自我を失 えば、も う二度 と自分を取り戻すことはできないだろう。
다음에 또 자아를 잃으면 두 번 다시 자신을 되찾을 수 없게 되겠지.
君に会えてよか っ
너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. 이 가면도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었구나. 할아버지, 고생하십시오.
そのライター、俺の一番のお気に入りだった。
그 라이터, 나에게 있어서 최고였다.
な、
이제 잃어버리지 말라고.
次は、
다시는 안 주워줄 거니까 말이야.
やるかな。
가셨네. 그러고 가셨네. 어, 고양이. 따라오라 이건가? 그럼 고양이는 할머니야? 어디로 갔나, 고양이가? 고양아. 고양아, 어디 갔니? 아니, 같이 좀 가지, 이 고양이 녀석 참. 혼자 이렇게 뛰어갔어. 잠겨있다. 아, 여기 있구나.
어? 나 탈출하는 건가? 나 드디어 가나? 아니, 다음 스테이지가 있네? 뭐지? <laughs> 영혼 집합소? 오케이, 일단 1, 2, 3, 4, 5, 6. 6챕터인가요, 이게? 그런 거 같죠? 6챕터인 거 같은데. 자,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. 생각보다 많이 했네요. 원래 한 1, 2챕터만 하고 그만하려 그랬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6챕터까지 왔어요. 다음에 다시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자 복도 오늘은 여기까지.